질적 성장을 추구해온 대한민국 조선업이 양적 성장을 추구해온 중국을 물량으로 제쳐버리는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세계 최고의 조선해운산업 분석기관인 영국의 클락슨 리서치가 수주 데이터를 공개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대한민국은 올해 일 분기 역대 최대 점유율인 사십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전 세계에서 발주된 선박은 총 이백오십구 척입니다. 그 중에 일 위를 차지한 우리나라는 구십칠 척을 수주했고 이 위인 중국은 백삼십 척을 수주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약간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일 위를 차지한 한국이 이 위인 중국보다 수주한 선박 수가 더 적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몇 척의 배를 만드냐는 것으로 수주량을 따지는 것이 매우 비합리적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종류의 선박이라도 소형선부터 초대형선까지 그 크기는 천차만별입니다. 가령 천 개의 컨테이너를 실을 수 있는 배와 이만 개의 컨테이너를 실을 수 있는 배가 있다면 같은 한 척이라도 큰 선박을 수주한 쪽이 훨씬 더 많은 수주량을 확보하게 된 겁니다. 게다가 선박의 종류도 제각각인데요. 온도에 크게 민감하지 않은 석탄이나 곡물을 싣는 화물선과 화물창의 온도를 영하 백육십이 도 이하로 유지해야 하는 엘엔지 운반선은 설령 그 크기가 같다 하더라도 똑같은 배 한 척을 만들었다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선업계에서는 선박 종류와 구조에 따라 가중치를 둔 표준 화물선 환산 톤수 씨지티라는 약자를 가진 단위를 사용하는데요. 바꿔 말하면 한국은 수주받은 선박의 수는 적지만 배를 만들기 위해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고부가가치 선박을 주로 수주했다는 겁니다. 반면 중국은 수주받은 선박의 수가 한국보다 삼십사 퍼센트 많지만 높은 기술력을 요하지 않는 저부가가치 선박의 비중이 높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중국은 이천 년대 후반부터 저렴한 인건비, 정부의 보조금, 자국 조선사 우선 발주 등 중국 조선사에 절대적으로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며 세계 선박시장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부터 삼 년 연속 한국에게 일 위 자리를 내줬는데요. 하지만 지난 이천이십일 년 중국은 컨테이너선 대량 수주에 힘입어 다시 세계 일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 사이 이 위로 밀려난 한국은 엘엔지 운반선 수주에 집중했고 전 세계 엘엔지 선박 발주량의 구십 퍼센트를 독차지하게 됐습니다.
엘엔지 운반선은 컨테이너선보다 훨씬 더 만들기 까다로운 고부가가치 선박입니다. 중국이 함부로 수주하기 어려운 엘엔지선을 한국이 휩쓸게 되면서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준 한국의 선박 수주 단가는 중국보다 세 배나 비쌌습니다. 비록 전체 수주량은 중국에게 밀렸지만 수익성은 우리나라가 압도적으로 높았던 겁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들어서는 수주량조차 한국이 중국을 다시 제쳤는데요. 한국이 일 분기부터 중국보다 높은 수주량을 기록한 것은 이천십오 년 이후 칠 년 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부가가치 선박, 대형 선박 중심의 수주 전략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빛을 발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엘엔지 운반선뿐만 아니라 수소 운반선, 암모니아 추진선과 같은 차세대 친환경 선박은 지금보다 더 뛰어난 기술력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조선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저렴한 인건비, 정부의 보조금, 자국 조선사 우선 발주 전략과 같은 비기술적 경쟁력으로 일궈놓은 모래성이 일 년 만에 허물어지는 현실을 마주한 중국 당국과 중국 조선업계의 셈법이 또다시 복잡해질 전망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